안녕하세요. 저는 의왕휴게소 상행선 하이샵에 왔습니다. 오늘 하이샵 대표님하고 만나서 어, 좋은 제품을 소개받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상비약이 있듯이 고속도로에 오시면 진생베리 유황 크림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제품을 구매를 하시게 되면 예, 차에 놓고 통증이 있거나 졸리거나 특히 졸음운전을 위험하지 않습니까? 그럼 목덜미라든지 이런 데다 무릎, 관절 이런 데 발라주시면 처음에는 시원, 나중에 후끈후끈, 다음날 깨운 최고입니다. 자, 운전자의 필수품이겠죠? 핸드폰 충전기입니다. 암페어가 삼 암페어가 양쪽 이 두 개 다 나오고요. 예, 케이블도 급속입니다. 이거는 국산입니다. 최고입니다.
예.
하이샵에 있습니다.
예.
하이샵 제품은 품질 보증이 확실합니다.